안녕하세요. 현야패설의 현야입니다. 네, 오늘은 종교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불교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면 해탈, 열반, 성불, 견성 같은 용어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특별히 선불교에서 보면은 알 수 없는 선문답을 통해서 뭔가 제자들을 깨우쳐 주고자 하는 노력들을 볼 수 있는데, 그 결과물로서 굉장히 일반인들이 생각하기 어려운 그 세상을 보는 궁극적인 시각의 변화, 모든 것에 불성이 있다. 예를 들자면 그런 류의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분별하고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들의 본질적인 모습에 대한 그 안에 불성이 있고 뭔가 형이상학적인 본질적인 것들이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려고 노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서양 철학으로 환원해서 살펴보면은 사람들은 시간과 공간 그리고 몇 가지 범주에 따라서 사물을 인식하는 기계와 같이 그것은 태어나자마자 설치되어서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라는 것이 칸트의 기본적인 인식론입니다. 그걸 벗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래서 사람은 시간이 흐른다고 생각을 하고 시간의 선후관계를 따지게 되고 공간 속에서 그 분포를 따지게 되고 양과 질을 따지게 돼서 많다 적다, 빨갛다 파랗다, 그러한 여러 가지 범주 속에서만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불교의 선사들의 목적은 그런 칸트의 인식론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그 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바라보는 그런 걸 목표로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도달한 사람은 성불한 사람이고 깨우친 사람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과연 그게 종교의 최종적인 목표일까요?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불교에서 바라밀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바라밀이라는 단어 자체는 산스크리트에서 반대쪽 해안의 언덕에 강둑일 수도 있고 도착했다는 뜻이니까 도피안, 피안, 여기 말고 저 반대쪽 선착장 너머 언덕, 또 다른 세계, 지금은 낮은 세계보다 높은 세계, 이런 데 도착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저쪽 세계는 완성된 궁극의 세계다. 그래서 궁극, 완성, 최고봉 이런 뜻을 갖는 거예요.
바라밀, 저쪽 언덕에 도착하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거기에 많은 육바라밀이라 그래서 보시바라밀, 보시를 많이 해야 되고, 정진바라밀, 인욕바라밀, 이런 식으로 어떤 도덕적 가치를 부여하고 있고, 그 도덕적 가치의 최고봉에 도달하자, 그런 의미로 들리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성불이라고 했을 때 칸트가 제시한 그 thinking cap, 몇 가지 그 범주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의 한계를 벗어나서 마치 신적인 존재가 이 우주를 바라보듯이 그런 시각을 갖게 되는 것까지 도달하는 게 목표냐. 그게 성불이고 enlightenment고, 이렇게 무지 속에서 집착 속에서 망각 속에서 살고 있는 상태를 벗어난 어떤 종교의 목적이라고 볼 것이냐. 그게 아니라 흔히 말하는 도덕 교과서에 나오는 사람들한테 잘 대해줘야 되고 참아야 되고 보시를 해야 되고 이런 도덕적 가치들을 도달하는 게 목적이냐, 또는 그런 도덕적 가치를 수행을 하면은 그 결과물이 또 깨달음인 것이냐, 이런 선후관계, 인과관계도 좀 헷갈리고 그런 거를 명확하게 제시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흔히들 사실은 칸트의 thinking cap을 벗어나는 게 목적인 듯한 수련 단체들도 많고 그런 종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연적으로 그런 가르침들과 주장들은 뭔가 초자연적인 어떤 기적이라든지 초자연적인 현상이라든지 초자연적인 미래를 미리 예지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소위 말하는 신통력 쪽과 연관되는 경우가 많고, 사람들이 그런 쪽에 혹해서 그런 쪽 수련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도교 같은 경우도 신선이 되는 정도 수준이 아니라 장생불사, 죽지 않는 그런 거를 수련을 통해서 도착하려고 했던 것이지 어떤 도덕적인 거하고는 조금 관련이 없었죠. 심지어는 수은이나 납 같은 중금속으로 만든 단약을 만들어서 복용을 하면은 신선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 중국의 오래된 무덤을 발굴해 보면 그런 환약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과연 신선이 되고 그 깨달은 존재가 되고 데바, 신적인 존재가 되는 게 종교의 목적이냐, 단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수준의 어떤 경지에 올라서 오래 살고 하는 게 목적이냐, 근데 좀 아닌 것 같죠. 그쪽을 주장하는 뭐 그게 종교건 철학이건 명상이건 이제 그런 쪽으로 가다 보면은 보통은 자신은 굉장히 특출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거고, 사회 속에서 주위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지 못하고 은둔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은 자신은 굉장히 특출난 사람, 또 자신이 속한 단체는 선택받은 특출난 단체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서 배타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소위 말한 대승불교라는 거는 보편성을 가지고 태어난 종교이지요. 초기 불교 시대에 혼자 어떻게든지 고통을 벗어나서 아라한이 되겠다는 그 작은 꿈이 아니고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성불시키겠다라는 이제 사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육바라밀 수행이라는 것이 그런 도덕적 가치들의 궁극점을 지향을 하고 있는 그런 수행인 것입니다. 근데 이게 기독교하고 이걸 비교를 해보면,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얘기를 하지만 좀 다른 측면의 설명이 있습니다. 칼빈주의 5대 강령에서 볼 수 있듯이 사람 자체는 뭐 수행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타락한, 수행을 통해서 뭔가를 건져낼 수 있는, 탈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히 타락을 했고, 기독교의 신이죠. 신이 예정을 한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 제한된 대속을 통해서 그들을 구출해낼 수밖에 없다라는 완전한 타력 종교로서의 그 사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타력 종교로서 이렇게 구출받은 사람이 그 다음 단계에 있어서의 종교 생활의 목적이 뭐냐? 그거는 헬라어로 플로레사, 충만이라고 표현되는 그리스도의 충만, 자기를 구속해낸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또는 내적으로 일체화시키면서 그것이 내 안에서 차고 넘친다는 뜻이에요. 플로레사는 차고 넘치는 수준까지 나와서 구현이 될 때 그것이 하나의 완성되어 가는 단계라고 보는 것입니다. 플로레사라는 단어는 실제로 이제 그리스어이긴 하지만은 영어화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게 abundance, 풍부하다는 뜻인데 이게 뭐 굉장히 과다하게 많다라는 뜻이고요. 이게 일반적인 영어 문학에서는 좀 안 좋은 뜻으로 쓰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신약 성경에서는 포지티브한 좋은 뜻으로 쓰이는 충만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예, 충만이라는 건 하나의 완성이 되는 거고 차고 넘쳤다는 거는 그런 의미에서 바라밀과 사실은 동일한 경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불교에서는 낮은 수준에서 완벽한 완성된 수준의 바라밀을 지향하는 거잖아요. 이게 신약 성경에서는 특히 그거를 충만된 상태, 신적인 존재가 완전히 차고 넘치는 완성된 상태를 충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라밀이 결국 기독교에서는 fullness, 충만이라고 이제 대응되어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러한 바라밀의 단계에 도착하는 것이 어떤 도덕적 수행을 통해서 도착한다라고 보지 않아요. 그런 도덕적 수행이라는 그 가치, 도덕적 가치는 그 충만된 상태에서 결과적으로 표현되는 결과로서의 산출물이고, 그거 자체가 그 결과적인 산출물을 산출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서 수단으로서 내가 수련하는 대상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러므로 여전히 그 타력 종교냐 자력 종교냐의 이제 구분에 있어서 계속적인 하나의 두 거대한 양대 진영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종교계에서. 내가 뭔가 노력을 해가지고 하겠다라는 어떤 수행이라는 측면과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 그냥 꼭 신적 존재를 개입시키지 않더라도 선사들이 말하듯이 그냥 문득 깨달으면서 깨닫게 돼서 그 다음부터 조금 뭔가 그거를 잘못된 구속을 갖다가 사라지게 하는 정도가 이제 점수, 점점 수행을 해나간다는 게 이제 그 정도 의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노선이 있고, 이 두 가지 노선에 대한 그 논쟁과 해석상의 어려움은 또 계속되겠죠. 그리고 일반적인 논리상에서는 상당히 설명해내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궁극적으로 살펴보면은 과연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거냐, 타력으로 할 수 있는 거냐, 그리고 지향점 자체가 진짜로 목표이냐, 아니면 결과로서의 목표이냐, 아니면은 수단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은 계속될 필요가 있고, 제일 안타까운 것은 하여간에 그 칸트의 thinking cap을 벗어나서 뭔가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보는 그걸 목표로 삼고 있는 좀 많은 뭐 종교 운동, 명상 운동, 뭐 심지어 기독교나 불교에서도 그 비슷한 얘기들을 하는 부분은 종교의 목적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